국내 유일 대형 트럭 브랜드로 볼보트럭, 스카니아, 만트럭 등 수입 브랜드 대형 트럭과 경쟁하고 있는 현대자동차의 엑시언트가 육 년 만에 신차급 개선 모델로 돌아왔다. 최근 충남 천안 현대자동차 천안 글로벌러닝센터 지엘씨에서 운전자로서 잠시 경험해본 더 뉴 엑시언트다. 뉴 엑시언트의 가장 큰 개선 포인트는 안전운전 보조 시스템이다. 차량이 워낙 큰 대형 트럭은 운전석 위치가 매우 높다. 가파른 언덕을 오르듯 삼 계단을 올라야 운전석 높이에 다다를 수 있다. 높은 운전석 위치는 전방 시야가 매우 넓다는 장점이 있지만 운전석 바로 옆 좌측방과 조수석, 옆 후측방과 같이 가까운 곳의 사각지대가 가장 큰 위험 요소다. 실제 도심에서 발생하는 대형 트럭과 승용차 사이의 교통사고 대부분이 이 사각지대와 관련이 있다. 또한 힘이 좋고 덩치가 크다 보니 차량 자체의 순발력이 떨어진다. 여기에 덤프트럭이나 컨테이너를 실은 트럭은 장거리 운행이 많아 운전자의 피로가 쌓여 운전자의 집중력도 떨어지기 십상이다. 더 뉴 엑시언트는 이 점을 고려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및 전방 근거리 충돌 경고 시스템을 강화했다. 주행 시 전방 차량, 보행자 및 자전거 탑승자와 충돌 위험을 감지하면 클러스터 화면 경고음, 스티어링 휠 진동으로 경고한다. 만약 경고 후에도 충돌 위험이 여전히 존재하는 것으로 인식된다면 자동으로 제동한다. 또한 출발 및 서행 시 차량 전면 근거리의 보행자, 자전거 탑승자와 충돌 방지를 위해 경고한다. 아울러 주행 중 차선 변경 및 차로 진입 시 후측방 돌발 상황에 대해서도 경고를 울린다. 정차 또는 우회전 및 서행 시 우측방 근거리 사각지대의 위험 요소와 충돌하지 않게 경고한다. 사각지대의 위험 요인을 첨단 기능으로 보완한 데 이어 운전 자체의 피로감을 낮추기 기술도 강화했다. 대표적인 기능이 stop and go 기능을 포함한 smart cruise control이다. 스티어링 휠에 장착된 버튼 하나로 가동되는 smart cruise control은 주행 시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운전자가 설정한 속도로 주행하도록 돕는다. 앞차가 정차하면 엑시언트도 서고 앞차가 다시 출발하면 알아서 따라 출발한다. 차로 유지 보조 및 차로 이탈 경고도 운전을 돕는다. 더 뉴 엑시언트의 차폭은 이십오 점 오 톤 덤프 트럭을 기준으로 이천사백구십다. 통상 도심 도로의 차선폭이 삼천인 것을 감안하면 차선을 꽉 채우는 수준이다. 이러한 상황에서 조금만 부주의하거나 운전이 미숙할 경우 대형 사고의 위험이 높아진다. 더 뉴 엑시언트는 이를 보완하기 위해 차로 유지 보조 및 차로 이탈 경고 기능을 강화했다. 차량 스스로 차로를 인식해 운전자가 차로 중앙을 유지하며 주행할 수 있도록 도우며 차로 이탈 시 클러스터 화면 경고음, 스티어링 휠 진동으로 위험을 알린다. 아무리 차량 스스로의 안전 기능이 향상되어도 운전자의 넓은 시야는 중요하다. 더 뉴 엑시언트는 이를 보완하기 위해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장착했다. 차량 내부에 비치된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시야가 극도로 좁아지는 야간과 우천 등 악천후에 더욱 제 기능을 발휘한다.